안녕하세요. 임상입니다. 오늘은 hyper와 hypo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수능이랑 이게 그 영어 회화나 또 글을 읽을 때 많이 등장하는 접두어를 잘 정리해서 알아두면은 외워서 하는 것보다 그 접두어를 잘 알아서 파악하는 것이 단어를 암기하는 데 더 효율적입니다. 자, hypo는 super라는 뜻이고 이것은 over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뭇을 위에. 예, 그래서 지금 보면 hyperactive라는 뜻인데 hyper는 over에서 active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무슨 뜻일까요? 매우 활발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hyperthermia가 있는데 hyper는 over죠. therm은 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고체온증을 가리킵니다. Hypertension, tension은 뭔가 긴장감을 나타내죠. 그래서 over에서 긴장감을 나타내니까 신체와 관련한 증상 뭐가 있을까요? 고혈압을 가리킵니다. 자, 다음에 supernova와 super race, supersonic을 한번 보겠는데 방금 배웠다시피 super는 over의 뜻이기 때문에 supernova는 초신성을 가리켜요. 초신성이 뭐죠? 대낮에도 보일 만큼 갑자기 밝아지는 별을 가리킵니다. Super race는요, 우수한 민족을 가리킵니다. Race는 민족이죠. Supersonic, sonic은 음속이란 뜻인데 super over에서 sonic 하니까 초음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궁금하죠? Hypo. 자, hypo의 어원은 sub라는 뜻이고 under의 의미입니다. 뭐뭐 아래에. 그럼 hypotension. Hypo는 under에서 아래쪽에 긴장감이 있으니까 뭘까요? 증상이 저혈압. Hypothesis. thesis는 무엇을 놓다란 뜻이거든요. 근데 under 아래에 놓는 것이니까 어떤 것을 전제, 네, 전제 조건, 가정을 나타냅니다. Hypothermia. Therm은 아까 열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열이 밑으로 내려갔어요. 예, 잘 알겠지만 저체온증을 가리킵니다. 자, 다음은 subway, submarine을 보겠는데 sub는 under의 의미라고 얘기했죠. 밑으로 다니는 길은 뭘까요? 지하철이죠. 우리 잘 알다시피 submarine, marine은 그 해양이라는 뜻이죠. 그럼 바다 밑으로 돌아다니는 건 뭐가 있죠? 잠수함을 가리킵니다. 오늘 우리 빈번하게 많이 사용되는 hyper, 그 다음에 hypo에 대해서 배웠는데 분명하게 우리 기억 잘 하시죠? 자, 그래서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